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열왕기상 3장의 말씀에 보면 이제 솔로몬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성경 기자가 소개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조금 아슬아슬한 부분도 성경 속에 보여집니다. 제가 처음 말씀드렸지만 이 열왕기상이라는 성경 말씀, 이 열왕기라는 성경 말씀은 역대기와 달리 기본적인 쓰여진 배경 자체가 이스라엘의 포로기에 쓰여진 성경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포로기에 쓰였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왜 우리가 하나님 백성들이 이렇게 포로로 끌려오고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가, 그 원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성경 말씀이다 보니까 이 역대기 성경과 달리 열왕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문제점에 대한 부분을 잘 소개하고 있는 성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애굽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 관계를 맺었다라는 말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냥 보기에는 특별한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아마도 정략적인 결혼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당시에 패권을 잡고 있던, 그 당시 가장 강력한 힘을 지녔던 이 애굽과의 동맹을 위해서 이런 정략 결혼을 통해 동맹 관계를 유지하는 솔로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시작입니다. 조금 뒤로 가면 엄청나게 많은 나라들과 또 정략 결혼을 맺고 있는 그런 솔로몬의 모습들을 보면서 이것이 과연 옳은가에 대한 그런 생각은 뒷부분에 가서 우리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도 사랑했지만 한편에서 또 다른 세상적인 방법도 함께 간구하고 있는 그런 솔로몬의 위험성에 대한 부분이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위험성은 뭐냐면 산당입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다는 전제를 분명히 두고 있는데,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를 하고 있었고, 또 솔로몬도 여호와를 사랑하고 다윗의 법도를 또 행하였지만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산당 제사의 위험함에 대한 부분도 또다시 여기서 경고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 산당 제사입니다. 나중에 이제 뒷부분으로 가게 되면 솔로몬 이후에 여러 왕들이 세워지게 되는데, 그들의 문제점을 지적할 때 성경 기자는 늘 그들이 산당을 폐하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굉장히 강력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는 이 솔로몬 케이스 같은 경우는 아직 성전이 건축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전제를 두고 있다라는 그런 부분을 우리가 조금 고민해 봐야 되는 거죠. 그렇지만 이 산당 제사의 잔재, 이것이 여전히 남아 있었고, 이것은 결국 성전이 지어진 이후에 백성 속에는 성전까지 가는 것이 그들에게는 불편하고 또 여러 가지 기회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백성 사이에 널리 퍼져 있던 것은 산당 제사였습니다. 그래서 이 산당 제사를 피하지 않고는 유일신 신앙, 여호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그 신앙이 무너진다라는 것을 이 성경 말씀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산당 제사가 여전히 행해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그 산당에서, 기본 산당에서 1,000번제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자신의 신앙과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문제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이 지어지지 않았고 이 산당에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있는 그런 부분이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산당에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자신들이 믿고 있는 다른 신들을 섬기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분명히 여기에서 이 성경 말씀에서는 지금 솔로몬의 단점과 문제점을 지적하기보다는 솔로몬이 어떤 면에서 훌륭한 왕인가를 소개하고 있지만 복선 같은 개념으로 이 성경 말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애굽왕 바로의 딸과 정략 결혼, 또 산당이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것, 이런 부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의 모습은 오늘 성경 말씀처럼 3절 여호와를 사랑하였다라는 말씀과 4절 그가 그 제단에서 1,000번제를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1,000번제를 통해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자신의 헌신, 또 자신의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난 뒤에 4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꿈에 나타나셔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내게 구하라 라는 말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이 부분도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시는 그 과정이, 물론 하나님께서는 필요에 따라서 우리에게 나타나실 수 있고 역사할 수 있는데, 솔로몬에게 특별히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이 과정 속에 어떻게 나타났는가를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을 간절하게 만나기를 원했고, 또 더 나아가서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표현들이 드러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자연스러운 결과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에게 물으시는 거죠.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 거라는 질문을 그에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다윗이 6절 이하의 말씀에 다윗에 대한 그 삶을 먼저 얘기합니다. 자신의 아버지가 어떤 길을 걸어갔고 그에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가를 이 솔로몬이 정확하게 지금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자기 인생에 복받는 길이 어떤 길인가를 이 솔로몬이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는 것을 우린 6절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7절 말씀에 보니까 이 솔로몬이 자신을 작은 아이라고 겸손하게 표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에게는 굉장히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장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별하는 능력도 분명히 있었고 또 자기 자신을 낮출 수 있는 겸손함도 그에게 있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9절 말씀이 오늘 본문의 가장 키가 되는 말씀이기도 한데, 누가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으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소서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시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무엇인지 구하라 라고 말씀할 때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했던 기도 제목이 바로 이 9절 말씀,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듣는 마음은 주의 백성들을 재판하기 위해서 듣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한 가지는, 이 솔로몬의 기도는 결국 10절 말씀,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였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였고, 또 두 번째는 이 솔로몬의 기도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간구하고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기도였다는 사실을 보게 되고, 그리고 그 뒤에 보니까 11절 말씀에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했다는 것을 보아서 자신의 삶에 백성들의 재판의 문제, 백성들의 어떤 중요한 문제에 관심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솔로몬에게 복 주셨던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자기 인생 가운데 무엇이 우선인가를 알고 있었고 자기의 삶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 뭔가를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린 자주 하나님 앞에 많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지 못하는 이유는 어떤 의미에서 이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많은 기도의 양이 중요하고 기도의 시간도 물론 필요합니다. 때론 하나님께서 기도의 분량을 원하시기도 하고 또 기도 중에 우리의 눈물을 원하시기도 하고, 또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본질은 뭐냐면 올바른 기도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많은 말을 하고 많은 간구를 한다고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인가, 그리고 그 기도를 하는 그 과정이 내가 정말 하나님께 내 진심을 드러내고 있는 그 기도가 맞는가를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솔로몬이 지금 이 기도를 하는 과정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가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하나님 위해서 1000번째 헌신과 희생도 그런 기꺼이 드릴 마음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무엇인지 구하라 라는 음성을 주셨는데 그가 구하는 것이 세상적인 자기를 위한 무엇인가가 아니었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의 1순위의 기도 제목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들어서 뭘 할 것인가 하면 백성들을 잘 재판하는 왕으로서의 자신의 직무를 위한, 자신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한 그런 기도를 드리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져봐야 되죠. 우리가 지금 구하고 있는 기도 제목은 무엇을 위해서 구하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지금 내가 구하고 있는 그 기도 제목은 과연 무엇을 위해서 구하고 있는가? 다시 말해 내가 구하고 있는 그 제목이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역할을 위한 기도 제목이 맞는가를 돌아봐야 됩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안위를 위한 기도 제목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나은 삶을 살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한 삶을 살까, 어떻게 하면 위기를 막을까의 기도 제목이 아니라 솔로몬의 기도 제목은 자신에게 맡기신 역할, 왕이라는 직무를 감당하기 위해서 그 능력을 하나님께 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의 기도와 솔로몬의 기도의 차이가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각자에게 이 땅을 보내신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와 이 땅에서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뭔가를 구하는 기도 제목과는 다른 기도 제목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는 솔로몬의 모습 가운데 놀라운 점은 뭐냐면, 하나님이 자신에게 역할로 주신 이 왕이라는 직무, 이 직무를 제대로 잘 감당하기 위해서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은 지금까지 그렇지 못했습니다. 나를 보내신 하나님 목적에 따라 기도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사는 삶을 좀 더 부유하게 만들어가고, 어떻게 하면 나은 삶을 살아가고, 어떻게 하면 윤택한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그런 기도 제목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다루게 됩니다. 내 자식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지금 우리 인생에 다가오는 위기를 극복할 수 있고, 늘 언제나 우리의 기도 제목은 거기에 집중되어 있게 됩니다. 근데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제목이 뭔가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오늘 성경 말씀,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10절 말씀, 하나님께서 그 말씀이 마음에 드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 마음에 들었던 기도 제목이 뭔가 하면 자신의 직무, 자신의 역할에 맞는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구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오늘 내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에 보내신 진짜 목적이 뭔가를 찾아야 되고, 그 목적 안에서 내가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이 기도를 응답하시는가를 찾아야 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기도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기도는 단지 내가 이 땅 속에 조금 더 나은 삶을 사는 것에 대한 기도 제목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하나님 목적에 맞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 올릴 때에 그것이 하나님 마음에 합하게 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세 가지로 그의 삶에 역사를 하죠. 첫 번째는 오늘 성경 말씀에 12절 내 말대로 해주겠다, 기도대로 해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데 첫 번째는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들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12절 말씀, 내 말대로 하여 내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다. 첫 번째 하나님의 기도 제목의 응답은 네 말대로 해주겠다라는 응답이 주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13절을 구하지 않는 제목을 주겠다라는 겁니다. 13절에 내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내게 주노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니라. 첫 번째는 내가 구했던 것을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두 번째는 네가 구하지 않는 것도 내가 필요한 것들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내가 구하지 않았는데 내가 필요한 걸 하나님이 아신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그가 왕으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때로는 부귀도 필요하고 영광도 필요한데 하나님께서 구하지 않았지만 그의 삶에 필요한 것을 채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약속입니다. 14절, 내가 만일 아버지 다윗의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그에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이것도 구하지 않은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말씀은 내가 다윗의 길, 하나의 원칙과 표준을 정하시면서 이 표준을 따라 인생길을 걸어가면 내 날이 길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 솔로몬의 날만 긴 것이 아니라 그의 왕조가, 그의 후손들의 날이 길어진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원칙과 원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기에 어떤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가? 이것이 오늘 우리가 발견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 말대로 응답하시고 내가 구하지 않는 것도 응답하시고 표준의 길을 걸어가면 추가적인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중요한 한 가지 기도 제목은 하나님, 나를 이 땅 속에 어떻게 쓰기 원하십니까? 내가 어떤 존재로 이 땅 속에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이게 먼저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그 존재에 맞는 기도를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역할과 직무 가운데 그 역할에 맞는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구하게 되면 첫 번째, 내 말대로 내가 하리라. 두 번째, 내가 구하지 않는 것까지 내가 주리라. 내가 표준의 길을 걸어가면 그 이후에 또다시 영원의 약속, 이웃이는 연결의 약속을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이 말씀까지 우리에게 반드시 주리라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냥 세상적인 어떤 것을 구하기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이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기도의 시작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가 되기 위해 오늘도 기도하고 또 주님 붙들고 나가는 이런 모두가 되셔서, 근데 이 과정이 바로 사라지질 않습니다. 아마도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1000번째의 과정 속에 얼마나 많은 고민과 얼마나 많은 간구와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가 그의 삶 속에 있었겠습니까? 그런 과정 속에 하나님 앞에 옳은 기도 제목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 기도가 자기의 삶을 살리는 기회가 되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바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함을 통해 솔로몬이 누렸던 이 놀라운 복과 은혜를 여러분 모두가 함께 누릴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